안녕하세요. 오늘 배울 영어는 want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Want는 원하다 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를 가지고 어떤 문장을 만들 수가 있을까요? I want to eat. I want to buy a car. 나는 원한다. 무엇을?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는 이제 동사, 동작의 형태를 나타내기 위해서 동사를 쓰고 그 앞에 투부정사로 바꿔주었어요. 하지만 뒤에 만약에 명사가 나올 경우에는 I want a pen. 그러면 바로 명사가 나올 수가 있겠죠. 가장 기포, 기초적인 것은 주어, 동사, 목적어 형태로 영어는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이것도 주어였죠. 주어, 그 다음에 want, 동사, 그 다음에 또 주어가, 아니, 동사가 나올 수가 없어서 투부정사 형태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배웠고 이거를 심화학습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런 문장이 있어요. 너 방이 너무 더러워. 방 청소 좀 했으면 좋겠구나. 자, 이 문장을 어떻게 만들어 볼까요? 뭐뭐 했으면 좋겠구나. 어떤 단어가, 어떤 동사가 들어갈까요? 바램이죠, 바램. 어떤 거를 바랄 때 우리는 어떤 동사를 쓸까요? Like를 쓸까요? Like는 좋아하다. 아니면 wish? 바라다 쓸까요? 아니면 hope? Hope도 바라다죠? 이렇게 했을까요? 이럴 때에는 want를 씁니다. 무엇을 원할까요? 나는 I want. 너가 방 청소를 하는 걸 원하는 거죠. 여기에서는 지금 주어가 빠졌어요. 나는 너가 방 청소 좀 했으면 좋겠다. 나는 원한다. 너를.
이렇게 문장이 끝나면 I want you. 나는 너를 원한다로 끝나지만 여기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너가 뭐뭐뭐뭐뭐뭐 하는 것을 나는 원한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 너가 동사가 나와야겠죠? 청소하다. Clean이 되겠죠? Clean. 그 다음에 방을 your room. 주어, 동사, 목적어. 이 전체 문장을 나는 원한다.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 want you clean your room이 되겠죠. 하지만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 지금 틀린 문장이에요. 왜냐하면 주어가 있죠. 또 주어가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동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동사가 있어요. 이 문장에 마침표는 몇 개일까요? 단 하나밖에 없어요. 마침표가 하나인 이 한 문장에서는 주어와, 주어가 하나, 동사가 꼭 하나여야 돼요. 아니다, 주어는 두 개 이상 나와도 상관없어요. 동사는 무조건 한 개여야 돼요. 이게 제일 첫 번째 동사니까 얘를 동사로 써줘야 돼요. 이 동사는 동사가 아닌 형태로 만들어야 됩니다. 마치 이 to부정사처럼요. 그래서 여기에 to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총 문장이 I want you to clean your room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걸로 가지고 예문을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나는 너가 건강한 음식을 먹었으면 좋겠어. 나는 원한다. 너가 먹었으면 건강한 음식을. 근데 to. 자, 이번에는 이렇게 거꾸로 안 오고 바로 가겠습니다. 나는 너가 공부 좀 했으면 좋겠어. I want you to study hard. Study hard가 공부를 열심히 하다죠? I want you to study hard. 자, 그러면 이번에는 부정문으로 가볼게요. 부정문.
나는 너가 티비 좀 그만 봤으면 좋겠어. 나는 너가 티비를 안 봤으면 좋겠어. I don't want you to watch T V. 여기에서 이렇게 말하, 말해볼까요? 나는 너가 티비를 계속 안 봤으면 좋겠어. 무엇 무엇을 계속하다. 이거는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 Keep입니다. Keep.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I don't want you to keep watch T V. 근데 여기에서 문법적으로 뭐가 하나가 부족해요. 뭐가 부족하냐면 이 watch를 ing 형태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keep이 다음에 이 또 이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무조건 ing를 써주자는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keep watching, keep eating, keep walking 이렇게 계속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도 한번 해볼게요. 나는 너가 계속 걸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I want you to keep walking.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겠죠? 오늘 여러분들도 want를 쓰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